엄마 해양은요? 해양 노는 거잖아요.
응? 음. 너무 예뻐요. 결이 내리고 싶어?
엄마,
엄마냐?
아,
엄마냐 한 거야?
아.
엄마냐?
왜 언니 거야만 끝이야? 이거 내가 내가 나는 성인데. 엄마, 저희가 내 거 망가뜨렸어요.
응. 결이 거 망가뜨렸어?
결이야, 언니 그거 망가뜨리면 어떡해. 언니 힘들게 만든 건데. 언니 미안해, 사과해.
이거 그거 만든 거 이거 엄마 엄마 자동차인데.
어, 엄마 자동차 만들었었어?
아! 아!
어디가?
잡곡밥으로 하면은 안 괜찮은 것 같아.
음.
근데 되게 좋았어.
어.
그런데 이제 그 세미나 할 때 먹고 한 끼, 그다음에 한 끼는 이제 오기 전에 이제 한식당 가서 먹고.
너 뭐 하는 거야, 너.
오야! 어, 그림자다! 잡았다! 잡았다! 그림자놈이다! 와, 많이 올라간다!
어, 세대가 올라갔어. 어?
응? 어이구, 머리 괜찮아? 뽀뽀하래.
아미야.
맞아 맞아.
어떻게 하는 거라고?
다시 해봐. 오, 잘하는데. 엉덩이도 흔들었잖아.
엉덩이도?
응, 손도.
오, 어머머머머머머, 어머, 너무 재밌다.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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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오, 맞아, 맞아.
춤. <laughs> 우와, 너무 잘 춘다.
오, 맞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와, 또 해줘. 너무 재밌다.
방금 어떻게 했어? 우와, 오, 진짜 잘한다, 보로.
우와, 우와. 귀여워.
네,
엄마, 엄마 안아줘.
어디가,
일로 안아줘.
아,
슬퍼? 하얀 풍선 없어져서? 무서워. 어디 갔니? 아야, 뭐가 참 보고 싶구나. 야, 풍선 어디? 언니 괜찮아?
언니, 언니 괜찮아.
울지 마.
눈물 닦아.
아, 풍선이 없어져서. 아, 노래가 슬펐지. 이게 원래 노래를 슬픈 노래 들으면 눈물이 나고 기쁜 노래를 들으면 웃음이 나오는 거야. 원래 노래의 힘은 엄청 대단해. 엄마가 아주 이모의 감정을 건드렸구나. 슬픔을.
근데 결이는 왜 언니 입에다 손가락?
우와, 오, <laughs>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어머머머머머. <laughs> 어, 계속, 계속 짜줘.